자, 이곳은 팽성 119 소방안전센터입니다. 소방 영상, 시연 영상.
만약에 여기다 설치하는 게 나아요? 저쪽 끝에다 설치하는
두 군데 다요.
양쪽, 여기.
양쪽이요. 설치 전 영상입니다.
거기까지만 해주시고요. 좀 이따 꺼주실래요? 여기다가.
아, 여기다 끼셔야 돼요?
네, 여기다.
이게 약하게 들어서 그렇죠?
세게.
나오고.
빼면 되거든요.
네, 넣으세요.
예, 제 됩니다. 예, 제 겁니다.
중간 양쪽에서 더 세지는 거예요, 이게. 빨대 역할하면. 이게 수술하는 거고. 됐나요? 네.
아까하고 파워가 좀 다르네요.
조금 약간 다른 것 같은 느낌이.